뭐를 먹어야 할지. 예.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 먹을 거리는 내가 농사 짓는다. 그러면 내가 농사 짓는다 건강한 건가?
경우는 다들은 그렇게 얘기하세요. 어, 유기농도 사실은 유기농이라고 하지만 유기농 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지만 유기질 비료 쓰고, 그러니까 자연에 가까운 방법. 저, 저처럼 하는 분들 중에도 어, 천평 이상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면 어, 비료 농약 쓰고 한 그 농사 제품, 농산물하고 저처럼 했던 그 농산물하고 비교를 했을 때 다르겠죠? 뭐가 다를까요? 맛이. 맛이 왜 다를까요?
그 식물을 넣어준 본연의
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 그러니까 약의 힘을 발휘, 비료의 힘을 빌리지 않고 자기 자생력, 자기의 힘이 강해지니까, 내 힘이 강해지니까 물질이, 특유의 물질이 나와서 맛도 좋고 그 농산물의 약성이 좋아지잖아요. 그죠? 근데 왜 그럼 그 농사를 안 하실까? <laughs> 아까 말씀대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. 돈, 경제적인 문제, 이런 것들인데. 자, 그러면 그 농사를 하시게 되면요, 시간이 말해주더라고요. 산에 가면 우리가 누가 하나도 안 거들어줘도 자기네끼리 잘 크고 잘 자라고 있잖아요. 키 큰 애는 키 큰 대로, 작은 애는 작은 애대로. 거기 시간이 이제 지나면서 이루어지는 것들이잖아요. 그 방법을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, 어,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우리가 비료는 말하자면 성장 촉진제잖아요.